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은 아합의 왕궁에서 일했던 하나님을 경외한 오바댜에 대한 내용이고요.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은 엘리야와 아합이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십 절부터 사십 절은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승리하는 내용이고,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은 이제 가뭄이 그치고 비가 내리는 장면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갈멜산에서 대결하여 승리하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심한 가뭄이 찾아왔고 신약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갈멜산에 모으시오. 누구의 신이 참 신인지 분명히 합시다. 그리고 대결을 하게 된 날 갈멜산에 모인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야훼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드디어 대결이 시작됩니다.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이 송아지를 잡아 나무 위에 올려놓고 바알의 이름을 부릅니다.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아침부터 낮까지 그리고 저녁까지 자기 몸을 상하게 해서 피를 흘리면서 바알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제단 주위에 도랑을 만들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올려놓고 물을 제물과 나무 위에 붓습니다. 세 번이나 물을 부어서 물이 제단에 흐르고 도랑에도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야훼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야훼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셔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까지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증발시켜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백성들이 말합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야훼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야훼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리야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고 있었습니다. 조상 때로부터 내려온 야훼 신앙을 물려받긴 했지만 아합 왕이 섬기는 풍요의 신이라고 하는 바알을 섬긴 것이죠. 농사 잘 되게 해주고 풍요를 가져다 준다니까 거기에 마음 빼앗겨서 하나님을 버린 것이죠. 그런데 삼 년 반 동안 가뭄이 오니까 이게 하나님의 심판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바알의 심판 같기도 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머뭇거리고 있었던 것이죠. 쉽게 말하면 양다리 걸치고 있었던 거예요. 온전한 신앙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오늘 너희가 보는 대로 결정하라고 했던 것이고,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제단에 불이 떨어진 것을 보고 백성들이 바알이 아닌 야훼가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세상을 따라 살아갑니다. 주중의 삶에서는 믿는 자로서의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못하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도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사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의 것을 경배하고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과 세상의 양다리를 걸치고 살던 사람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환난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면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이 나옵니다. 믿는 자들에 대한 박해와 세속의 물결이 가득했던 당시에 환난과 궁핍에도 믿음을 지킨 교회는 칭찬하셨고, 믿는 자라는 이름, 교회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타협하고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는 책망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교회는 어떨까요? 우리 각 사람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뭐라고 하실까요? 아무쪼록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주님께 책망이 아닌 칭찬받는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책망도 사랑하니까 하는 것이죠. 주님의 책망을 깨닫는다면 성령 충만을 간절히 구하시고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 속에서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야의 제단에 불로써 응답하신 하나님, 그러함으로 하나님을 떠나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통해, 믿는 자들을 통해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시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믿는 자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